곧 전 단계에서 다들 포기를 하시니까 좀 안타까운 거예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다 똑같아요. 어차피 그게 좀 이렇게 변하는 그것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제 그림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걸 보게 되면 진짜 그 희열감이라는 거는 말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 희열감을 한번 맛보면 정말 중독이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예, 애니메이터 김기두입니다. 제가 한 작품으로는 좀 알려져 있는 거는 명탐정 코난이 있고, 던전앤파이터, 신비아파트, 장금이의 꿈, 그리고 애니매트릭스라는 작품이 있고, 미국 쪽으로는 이제 영저스티스 리그하고 얼티밋 스파이더맨하고, 그 밖에는 뭐 건그레이브즈 정도가 있겠네요. 일단은 시나리오가 만들어지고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제 콘티를 작성을 하고요. 콘티를 작성을 할 때 이미 거기 안에서 이제 어느 정도의 레이아웃이라든가 그 밖에 이제 촬영이라든가 칼라 키라든가 이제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이제 콘티에서 정해지고요. 그림들을 갖다 채우는 이제 동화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칼라가 칠해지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배경하고 칼라가 이제 칠해져 동화지하고 맞춰가지고 이제 촬영이 되는, 그 이후에는 이제 이펙트라든가 사운드라든가 입혀지면서 최종 필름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셀 애니메이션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그 안에서 칼라 작업 넘어가기 전에 셀에다가 이제 옛날 같은 경우는 거기 이제 선을 갖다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복사기 같은 그런 개념으로 선을 갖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갖고 해서 입혀요. 입히고 나면은 셀이라는 게 이제 투명한 플라스틱 판처럼 되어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거기다 이제 선을 갖다 입히면 칼라 칠을 하게 되죠. 옛날 카메라는 굉장히 커요. 이렇게 커가지고 거기다 직접 한 장 한 장 그 셀을 올려놓고 이제 촬영을 하는 식인 거예요. 배경이랑 같이 맞춰가지고. 매드하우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주셔서, 감독님이 일부러 저한테 본인이 연출을 하는 것보다 자기가 한 콘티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이해를 해서 작업을 하는지를 지켜보는 게 훨씬 더 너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차라리 그렇게 연출을 경험을 하느니 네가 쓴 콘티를 가지고 네가 한 편을 전부 다 이렇게 갖고 원화를 한번 해봐라. 그리고서는 그 원화도 해보고 작화 감독도 한번 맡아서 한번 해보고 한 편이라는 걸 경험을 한번 해보는 게 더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편을 원화를 하고, 그리고서 이제 편집하는 데도 처음 가보고요. 더빙하는 데도 가보고, 필름 납품하기 바로 전에 이제 그 최종 편집하는 부분까지도 다 경험을 했어요. 물론 이렇게 실사 영화 같은 거 이렇게 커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나의 이제 완벽한 그런 앵글을 얻기 위해서 뭐 다양하게 카메라를 여러 대 설치도 하고 이펙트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갖고 해서 하나의 완벽한 걸 얻어내기 위해서 시도가 된다고 이렇게 갖고 알고는 있었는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처음에 이제 콘티라는 부분에서 대부분 다 정해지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갖고 앵글도 정해지고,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게 굳이 이렇게 갖고 커팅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뭐가 이렇게 극적으로 달라질 거라는 생각을 하질 않기 때문에 연결하는 그런 거에서 이제 초수 정도 변경하고 말겠지 이렇게 갖고 생각을 하고 갔었는데, 이제 그때 신세계를 경험을 한 거죠. 제가 콘티를 짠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파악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이제 제 의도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별 기대를 안 하고 갔다가 거기서 그분이 뭐 순서도 바꾸고 그리고 반복도 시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초수 같은 것도 그렇게 하고 조절을 하고 막 하면서 하는데 내가 떠놓은 그런 콘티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진짜 그 감독님한테 정말 너무너무 고맙다고 직접 얘기를 제가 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리고 나서 더빙이 되고 그리고 이펙트 들어가고 최종 편집이 가니까 진짜로 제가 생각했던 그런 그 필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제일 이제 기억났던 거는 초반에 동화 작업을 이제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동화 작감이라 그러죠. 동화를 이제 전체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냥 도매셀이라고 그래요. 도매셀. 그래서 한 장짜리로 이렇게 갖고 해서 작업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카메라로 무빙으로 이렇게 갖고 해서 움직이는, 휠체어에 아이가 앉아 있는데 무빙 워크 같은 그런 데 위를 이렇게 갖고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갖다 이렇게 다 그릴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원화에서 지시가 이렇게 내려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중간에 이제 여덟 매를 갖다 그려가지고서 그걸 갖다 이제 비트를 시키는 거였는데 그거를 다 그리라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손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다 달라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그 부레라 가지고 일부러 그걸 갖다가 노려가지고서 하기도 하거든요, 일부러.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여덟 매를 갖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다 다르니까 찌글찌글찌글찌글 하면서 이렇게 하고 얘가 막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된다고 해가지고서 retake를 여덟 번을 맞았어요. 정말 그 손에 이렇게 갖고 해서 <laughs> 감각이 없을 때까지 그림을 그렸거든요. 정말 열받는 건 결국은 한 장으로 갔어요. <laughs> 저는 그게 오히려 도움은 많이 됐어요. 왜냐하면 같은 그림을 <laughs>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 연습이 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데생 연습하는 거 되게 힘들었어요. 지루하고 재미없고. 근데 그림쟁이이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거는 그건 기본이에요. 저 시작할 때만 해도 지루하다가도 나중에는 진짜로 제 그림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걸 이렇게 보게 되면 진짜 그 희열감이라는 거는 말로 할 수가 없거든요. 전 단계에서 다들 포기를 하시니까 좀 안타까운 거예요, 그게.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다 똑같아요, 어차피. 그게 좀 이렇게 변하는 그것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그 희열감을 한번 맛보면 정말 중독이 되거든요. 그림 그리는 사람들 만화가도 마찬가지고 작업 끝나면 쉬면서 뭐 하는지 아세요? 낙서예요, 낙서. 재밌으니까. 물론 일로 하는 거하고 놀면서 하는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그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일 기본적인 거니까. 다들 저한테 와서 이렇게 하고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고 감독님처럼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열 명 중에 그럼 하시는 분은 두 명도 안 돼요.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좀 까칠해져가지고 나중에는 그렇게 물을 시간에 가서 그림 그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저는 생각하는 게 다 알고는 있어요. 솔직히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자기가 그거를 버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버텨내지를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희열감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진짜로 그것만 딱 해서 그 희열감을 한번 느끼면 진짜 그때는 멈출 수가 없어요. 정말. 그때부터는 남들이 말려도 할걸요, 아마. 제가 데생 연습을 지겨워하다가 재밌어진 그 순간이 있었는데 맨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그림을 그리다가 어느 날 손목뼈가 있더라고요. 여기 부분에. 근데 그거를 제가 데생 연습을 그렇게 했는데 그날 처음 발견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손을 그리는 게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근데 그때 정말 닭살이 돋았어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비슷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 견디세요가 아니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거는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서는 뭐 남의 그림이랑 비교를 하고 그렇게 갖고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먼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겁먹지 마시고 즐거움을 먼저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